자, 그러면 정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잡고요. 스케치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중심선을 하나 그려주고요. 중심선 원점에 대해서 수직으로 그린 게 좀 편하겠네요. 됐나요? 자, 그 상태에서 네모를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네모 모서리 선에서 네모를 그대로 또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그런 다음에 잘라내기를 누르면 되겠네요. 잘라내기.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치수를 넣겠습니다. 지능형 치수 넣고요. 여기 이 선과 중심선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왼쪽은 반지름, 오른쪽 지름 클릭해 주고요. 값이 22입니다. 22 입력, 엔터. 그 다음에 이쪽의 내경은 몇이냐면은 26이죠. 26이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깥쪽은 35입니다. 35입니다. 35. 이렇게 입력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요. 여기에 이 도형들이 이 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뭔가 대칭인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인데 이때 대칭이 아니죠. 자, 이런 경우에 중심선을 이용해서 중심선을 그린 다음에 여기에서 뭐 수평으로 만들어 가지고 대칭으로 할 수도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도형은요, 이 점을 누른 다음에 이 선의 중간점이 있죠. 여기 중간점에다가 점을 하나 찍어주고요. 자, 찍었습니까? 이런 다음에 취소 누르고 나서 이 점과 원점을 선택한 다음에 수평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아직까지도 대칭은 아닙니다. 어찌 보면은 이 선에 대해서는 대칭입니다. 이럴 때 이 선 있죠? 여기 이쪽 이 선과 여기 이 선을 선택한 다음에 동등이라고 해주면 지금부터는 대칭이 됩니다. 이렇게 대칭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치수가 34네요. 치수 넣고 이 치수가 여기에 이 치수가 34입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이 선을 선택해 가지고 이 치수는 44라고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스케치 종료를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종료하고요. 이때 스케치가 선택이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회전 보스 누르면 되겠습니다. 눌렀습니까? 자, 여기서 확인해 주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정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잡습니다. 자, 정면 클릭하고요. 여기 스케치 있죠. 스케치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눌렀습니까? 그런 다음에 컨트롤 8번 누르고요. 여기에서 이 모양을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 모양, 이 모양 원도 있겠죠. 그리고 중심선을 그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대칭으로 복사를 해가서 여기도 만들어 주겠죠. 이렇게. 자, 이해 갑니까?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중심선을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심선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중심선을 수평으로 그려줍니다. 선 하나만 그리면 됩니다. 이런 다음에 offset 있습니다. Offset. Offset 눌렀습니까? Offset을 눌러주고요. 여기에서 offset 값은 미리 값을 주겠습니다. 6이라고 주고요. 이 중심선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선택하면 되는데 나는 아까 이거를 미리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양쪽 방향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안 나올 겁니다. 이런 경우는 양쪽 방향을 눌러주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양면 마무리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양면 마무리를 하는 방법은요. 원호로 마무리하는 방법이 있고 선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알겠죠? 원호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확인해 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선은 지우겠습니다. 이 선을 delete 키 눌러서 지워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도형이 폐곡선이어야 되겠죠. 폐곡선이 되기 때문에 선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이 끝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그랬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서 원을 그리겠습니다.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원의 크기는 지능형 치수 누른 다음에 원을 선택해서 이 값은 5라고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요, 이 부분이 여기에 있으면 안 됩니다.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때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도 안 되겠죠. 이때 이 값을 우리가 정확히 알기가 좀 힘드니까 여기에서 여기에 실선 표시를 눌러 가지고 이게 물론 이 선이 꼭 여기에 정확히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돼도 무난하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이 선을 클릭하고 이 선을 클릭한 다음에 동일선상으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맞춘 다음에 여기 다시 표시 유형을 여기에 있는 모서리 표시 음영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거리가, 자, 이거의 여기서까지가, 여기서의 거리가, 이 값이 도면에 몇으로 나왔냐면은 25로 나와 있죠. 여기에서 여기 이 지금 거리가 25란 얘기입니다. 여기가 지능형 치수를 누른 다음에 이 원을 클릭하고 원점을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위로 해주고 나서요. 값은 25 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런 다음에 이거를 대칭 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선을, 중심선을 선택한 다음에 원점에서 오른쪽 방향 수평으로 도형 원을, 직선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직선을 그려준 다음에 자, 여기까지 됐을 것이고요. 여기에 대칭 복사를 누르겠습니다. 대칭 복사를 누르고 나서 대칭 복사 항목을 위에 거 이 도형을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대칭 기준 선은 대칭 기준을 눌러준 다음에 대칭 기준선은 여기 방금 그린 이 중심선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고요. 지능형 치수를 이용해서 이 거리값을 입력을 해줘야 되겠죠. 이 거리값을. 자, 이 지금 이 거리, 이 값이 지금 20mm입니다. 지능형 치수 누른 다음에 여기 선택, 여기 선택 이렇게 해서 이 값을 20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스케치를 종료를 하고요. 스케치를 종료한 다음에 종료를 하면 바로 지금 스케치가 선택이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돌출을 누르겠습니다. 돌출.
돌출을 누르고요. 돌출은 한쪽 방향으로만 되기 때문에 도면에는 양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블라인드 형태가 아니고 중간 평면을 누른 다음에 이 값은 18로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18로 이렇게 줬을 때 여러분들이 보면은 18로 줬을 때 맞긴 맞는데 18보다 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튀어나와 버리겠죠. 네, 이런 부분이 생깁니다. 네.
아, 36번.
만약에 이제 그렇다라고 하면은요, 훨씬 크다 그러면은요, 아까처럼 그렇게 하는 방법도 안 됩니다. 그런 경우는 여기 어떤 가운데에서 평면을 만든 다음에 안쪽으로 맞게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일단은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기에서 두 가지 방법으로 이 부분을 만들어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알겠는가요?
예.
자, 여기에서 우측면을 클릭한 다음에 우측면 클릭했습니까?
예.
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기준면, 여기에 보면은 참조 형상이라고 있습니다. 참조 형상. 우측면을 누른 다음에 참조 형상 속에 기준면이라고 있습니다. 기준면을 눌러주고요. 여기에서 이 값은 25.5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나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겠죠. 이 면이 반대 방향으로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 쓰는 것이 여기에 뒤집기를 체크를 해주면 반대 방향으로 옵니다. 알겠습니까? 네, 뒤집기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선생님 잠시만요. 이거 옵셋 뒤집.
자, 다 됐으면요, 확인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되겠고요. 마찬가지 이것도 방금 평면을 만들면요, 이 평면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죠? 이 다시 일단 선택은 되어 있지만 여기에서 평면을 눌러서 여기 평면을 다시 클릭하면은 여기 스케치 있죠?
예.
여기를 스케치 평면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스케치 평면으로 만들어 지정을 해주고요. 우리는 이렇게 할 때 컨트롤 8번을 눌러서 면에 수직으로 보면 되겠죠. 나한테 좀 반대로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컨트롤 8번 눌러서 반대 방향으로 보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는요, 중심선을 가지고 우리가 이 모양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중심선을 가지고 이런 모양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아까 같은 경우는요, 이 반쪽 이 부분을 잘라서 궁극적으로는 이런 모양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여기에 직선홈을 이용해서 이렇게 클릭해 주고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고 나서 마우스로 이렇게 대략 벗어나지는 않게 일단 하세요. 이 정도 나처럼 이렇게 치수 기입은 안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연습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다 됐습니까? 네, 이런 다음에 여기에서 스케치를 종료를 하면 되겠습니다. 스케치 종료 누르면 되겠습니다. 스케치 종료 눌렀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돌출을 눌러주고요. 이때 방향은 이쪽 방향이 맞습니다. 이쪽 방향이 맞고요. 이때 블라인드 형태로 하면은 여기 튀어나와 버리죠. 자, 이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뭘로 하느냐? 다음까지 눌러도 되고요. 혹은 우리가 곡면까지는 별로 안 써봤죠. 그렇기 때문에 곡면까지를 눌러도 됩니다. 단 이 곡면까지를 누르는 경우는요, 어떠한 임의의 곡면을 눌러줘야 돼요. 어느 곡면인지를 컴퓨터가 모르기 때문에 이 곡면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 곡면까지 자동적으로 연장해라, 이런 개념이거든요. 자, 이렇게 눌러주고요. 확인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일단 연습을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요, 방금 만들었던 거 평면도 지우고 돌출 보스 이것도 일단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우고요. 됐습니까? 자, 다 됐으면요. 다 지웠고 다 됐으면요, 우측면을 선택을 합니다. 우측면을 클릭한 다음에 거기에 그냥 스케치를 만들겠습니다. 스케치 평면을 만들었습니까? 컨트롤 8번을 누르고 반대 방향으로 바꿔주고요. 아까와 똑같습니다. 직선 홈에 보면은요, 중심점을 누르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중심점 직선 홈을 누르면 먼저 이 중심점을 원점을 누른 다음에 원점을 클릭한 다음에 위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클릭해 주고요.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중심까지 갖다 놓을 필요가 없죠. 자, 이 상태에서 ESC키를 누르고요. 이 거리값이 몇입니까? 이 거리값이 도면에 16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 지금 폭은 20mm입니다.
자, 다 됐으면 스케치를 종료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종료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돌출 눌러보겠습니다. 돌출. 돌출 보스 누릅니다. 자, 이때 입체로 보여야 되겠죠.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일단 나만 따라서 하면 되겠습니다. 스케치 평면 여기 위에 여기를 한번 누른 적이 없거든요. 여기 시작. 우리가 지금 방향을 눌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시작에 여기에 보면은 offset이라고 있습니다. Offset. Offset을 몇으로 하느냐? 여기를 25.5로 입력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게 이런 방향으로 나오는데 이쪽 방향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offset의 이 방향, 여기 이 부분을 눌러 가지고 이쪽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건요, 이게 좀 값이 보여서 그러는데 내가 여기를 1로 하겠습니다. 1로. 1로 보여주면요, 여기를 이렇게 할 것이냐, 이렇게 할 것이냐. 정작 우리가 보이는 부분은요, 어느 값이냐면은요, offset을 하게 되면은요, 보이는 것은 지금
안 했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여기 이겁니다. 이거 형태에 의해서 이쪽으로 돌출되는 것이냐, 이 방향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이 방향을 바꿔주면 이 방향으로, 다시 말해서 이런 형태로 돌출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해 갑니까? 자, 여기에서 여기에 이 부분을 여기를 클릭하면은요, 방향이 바뀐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는 똑같습니다. 아까하고. 여기를 뭘로 합니까? 다음까지. 다음까지. 아까는 그 곡면까지라고 해봤습니다. 지금은 다음까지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확인 눌러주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면을 클릭한 상태에서 스케치 평면으로 잡겠습니다. 이면을. 자, 눌렀습니까? 컨트롤 8번을 누르고요. 면의 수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직
중심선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홈이 아니고 이번에는 다시 중심선 누릅니다. 중심선 누르고요. 여기에서 임의의 점에서 그냥 아래쪽으로 이렇게 선을, 수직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습니까?
이때 다시 여기 offset 누르고요. Offset 눌렀으면 이 지금 방금 그린 이 중심선을 선택을 하고요. 아까 우리가 양쪽 방향의 양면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값은 이 폭이 32mm이기 때문에 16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눌러줍니다. 눌렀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이 선을 지우겠습니다. 중심선을 이용해서 만든 경우는요, 이게 지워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 부분도 탄젠트로 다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끝에 방금 지우는 끝점에다가 선을 직선을 이렇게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이런 다음에요. 이 부분을 이렇게 일치시키지 말고요. 여기에 끝점 보이죠? 끝점. 이 끝점. 끝점 보이죠? 이 끝점을 여기다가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갖다 놓으면 안 갖다 지죠. 이런 경우는 이 선 클릭하고 여기 이 모서리 클릭한 다음에 동일선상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자, 그런 다음에 이거의 높이는 여기 선에서 여기까지의 높이가 32입니다. 32.
여기를 찍고 여기 점. 아니, 저
자, 됐으면 스케치를 종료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종료를 하고요. 자, 휠 마우스로 입체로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돌출 값은 8mm입니다. 8mm요. 확인 눌러주고요. 됐습니까?
예.
자, 그런 다음에 이 면을 클릭하겠습니다. 이 면을 클릭했습니까?
예.
이 상태에서 구멍 가공 마법사를 누릅니다. 이렇게 하면은 2차원 구멍 가공 마법사가 실행이 됩니다. 자, 됐죠? 구멍 가공 마법사 누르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유형보다는 위치를 먼저 하는 게 좀 편합니다. 위치를 먼저 눌러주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 지금 뭐 여기에 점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원점 아닙니다. 원점 아니고요. 이 가장자리를 움직여 주면은요, 이거의 중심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마우스로 여기 근처를 가만히 있으면 중심점이 보입니다. 그때 찾아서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여기를 이거에 클릭. 클릭을 정확히 하기 위해서 하면은요, 또 마찬가지로 가해가 여기가 노랗게 반짝합니다. 나는 이때 클릭하면 안 돼요. 나 같은 경우는 이때 클릭해 줘야 돼. 이때. 이해 가죠? 이럴 때 클릭해 주면은요, 이 원의 중심에 딱 일치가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하나만 한번 하면 되기 때문에 유형으로 바로 오면 되겠습니다. 유형으로 왔습니까? 그러면 유형에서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여기서 구멍을 선택을 하고요. 표준 규격을 IS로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나사 여유가 뭐 드릴 크기 이게 있는데 드릴 크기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가지고 여기에서 드릴 크기를 5.0을 찾아서 선택한 다음에 깊이는 도면에 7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블라인드 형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를 7.0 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맞으면 확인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면을 클릭하겠습니다. 이면을 클릭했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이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잡겠습니다. 여기에 스케치 누르면 되겠죠? 스케치 눌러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컨트롤 8번 이렇게 눌러주고요. 이제 여기에 보면은 호 그리는 게 있습니다. 호 3.5를 눌러준 다음에 뭐 이 근처로 해도 되겠지만 크게 이렇게 그려도 됩니다. 바깥쪽까지 이렇게 그린 다음에 위쪽이 아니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이런 걸 할 때는 되도록이면 이런 것들을 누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뭐 탄젠트가 돼버리거나 하죠. 바깥쪽에 누르거나 위에 이 정도를 누르거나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눌렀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이 호가 어디가 중심이냐면은요, 이 중심이 여기에, 이 호의 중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점, 이 점. 이 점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여기에 있어야 되겠죠. 이런 경우는요, 한번 해볼까요? 이 근처에서 여기 클릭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아까처럼 이 지금 원호를 누르지 말고요. 이 점을 누른 상태 그대로에서 움직이기만 합니다. 놓지 말고요. 놓지 말고요. 여기에서 여기에 놓습니다. 여기에서. 자, 여기에 딱 놓으면요, 일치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줄여 가지고 다시 늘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거의 호의 크기는 R이 29입니다. 29. 이렇게 29로 입력을 해주고요. 엔터.
자, 이번에는 여기 코너 사각형을 이용해서, 코너 사각형은 두 개의 점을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방법이죠. 여기 이쯤 클릭, 여기 이쯤 클릭. 이건 밖으로 나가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잘라내기 있죠. 잘라내기, 잘라내기, 요소 잘라내기 누른 다음에 여기 잘라내고 여기 잘라내고 여기 잘라내고, 내가 원하는 것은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 이렇게 이 모양이죠. 이렇게 이 모양. 됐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이 선과 이 선, 이 두 개의 선을 선택을 합니다. 자, 선택했습니까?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 선과 이 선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를 동등을 눌러주면요, 이게 대칭이 됩니다. 됐습니까? 이때 치수, 지능형 치수 누르고요. 이 선과 이 선을 클릭한 다음에 이 거리값이 26입니다. 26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값이, 여기하고 여기에 이 값이 29입니다. 29. 29입니다. 아니, 18입니다. 18. 여기가 18입니다. 18이에요. 18을 입력하려면은요, 이 선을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하면 안 되겠죠. 그냥 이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를 클릭해 줘야 돼요. 그래 가지고 이 값이 18이라는 얘기입니다. 18 이렇게 입력해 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다 됐죠? 스케치를 종료를 하고 나서 그대로 돌출 컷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 값은 3mm, 3mm. 확인 누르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필렛을 하겠습니다. 필렛. 도면에 R1로 되어 있기 때문에 1로 하겠습니다. 필렛 누르고요. 필렛은 한꺼번에 꼭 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필렛 값은 1을 주고요. 1. 그리고 여기에 이 모서리 꼭 뒤집어서 할 필요 없이요. 여기 잘 가면은요, 이렇게 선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여기도 보면은 나타나죠. 여기도 이렇게 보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모서리, 여기도 마찬가지 이 모서리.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서 이 모서리, 여기 이 모서리, 그 다음에 이 모서리, 여기 이 모서리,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누르고 나서 다시 한번 엔터 친 다음에 이번에는 나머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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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여기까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원래 주물이기 때문에 여기도 해준 게 맞습니다. 여기도 일단 눌러주고요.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확인, 엔터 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서 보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